이창규 행안부 조직국장님, 추석 전에 우리가 민주당에서 법안을 통과시켜서 지금 중수청을 행안부 산하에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 내용 알고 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. 이게 지금 중수청의 인력은 얼마나 배치되고 예산은 연간 얼마 정도 듭니까? 간단히 인력 숫자와 예산 한번 얘기해 봐 주세요.
일단은 지금 검찰청에서 수행하고 있는 공소기능하고 수사기능을 구분을 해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몇 명이냐고요? 숫자 딱 얘기해 보십시오.
지금 정확하게 저희가 산정을 하기는 어렵습니다.
인력. 이게 지금 추석 전이면 지금 2개월 채 안 남은 것인데 1개월밖에 안 남았잖아요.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. 지금 행안부에 담당하는 지금 행안부를 대표했던 조직국장 자체가 중수청의 연간 예산이 국민 혈세인데 얼마가 드는지도 모르고 인력이 얼마인지도 모르잖아요. 몇 개 중수청이 설치됩니까?
일단은 중수청하고
몇 개 숫자만 얘기해 보세요, 한번.
지방청하고 두 단계로 설치가 될 예정.
두 단계인데 몇 개 청인지 모르시죠?
6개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인력은 얼마인데요? 인력 숫자 아마 추산이 안 될 겁니다.
인력은 저희가 지금 정확하게 산정은 못했지만은 일단은
한 달 남았는데 그러면 정확히 산정도 안 하고 국민 혈세를 그렇게 마음대로 씁니까? 저는 이게 진짜 문제라고 생각하고요. 아주 기초적인 질문에도 다 대답 못해요. 지금 이게 보면은 경찰이 수사를 했는데 만약에 무혐의가 되면 고발인이 이의 제기를 했을 경우에 중수청이 다룹니까? 국가수사위원회가 다룹니까? 아니면 공소청이 다뤄서 그 무혐의의 당부에 대해서 누가 따집니까? 모르시죠? 아실 수가 없잖아요.
구체적인 절차는 그 작용법에서 뭐
아니, 법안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현재 검찰사법이. 현재 지금 나와 있는 검찰사법에 따르면 중수청이 합니까? 국가수사위원회가 합니까? 공소청이 합니까? 모르시죠? 말씀해 보시죠. 알면 말씀해 보세요.
예, 정확하게 그 절차 부분은 저희가
그러면 경찰이 사건을 공소청에 송치했으면 검사가 보완수사 요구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지금 현재로는 보완 수사 요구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현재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. 검찰사법을 얘기하는 것이지. 지금 모르시죠? 그것도. 저는 이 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. 행안부를 대표해서 이것을 관장하고 얘기해야 되는 우리 조직국장님조차도 인력이 얼마나 배치되고 예산이 얼마나 들고 그로 인한 절차가 얼마나 복잡해지고 이런 거 알 수가 없잖아요. 이 점에 대해서 저는 지금 여기 있는 의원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그때 법무부 장관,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후보자 시절에 인사청문회에서도 유사한 질문을 몇 가지 했어요. 다 대답은 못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달 만에 통과하겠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